최근 국내 증시의 벤치마크 지수인 코스피가 사천선을 회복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은 다소 이례적입니다. 코스피 전반에 대한 관망세를 유지하는 한편 특정 섹터의 배당주에는 집중적인 매수세를 쏟아붓는 선별적 투자 기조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전반적인 변동성 우려와 상승 전망이 혼재하는 시장 상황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고도화된 전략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역설적 선택. 코스피는 관망, 배당주는 찜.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성장주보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배당을 제공하는 가치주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증시는 여전히 불안정한 대외 변수와 잠재적 하락 압력에 직면해 있어 외국인 투자자들은 무차별적인 매수보다는 옥석 가리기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배당 수익률이 높고 기업의 재무 상태가 견고한 종목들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며 시장의 등락에 흔들리지 않는 꾸준한 수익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정부 및 여당에서 배당소득에 대한 최고세율 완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는 점도 이러한 고배당주 선호 현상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배당에 대한 세제 혜택이 확대될 경우 배당주가 제공하는 실질적인 수익률이 더욱 높아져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는 한층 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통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높은 배당을 지급해온 통신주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 방어적인 성격이 강해 시장 불안정기에도 비교적 견조한 실적을 유지하는 점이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한국거래소 데이터에 따르면 엘지유플러스의 외국인 지분율은 사십일 점 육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올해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육 퍼센트를 상회하는 배당 수익률은 매력적인 요소로 꼽히며 이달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칠조 삼천사백억 원 이상 순매도하는 동안에도 엘지유플러스는 백삼십억 원 이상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국내 전기통신사업법상 외국인의 통신주 취득 한도가 발행 주식의 사십구 퍼센트로 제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엘지유플러스의 외국인 한도 소진율은 현재 팔십사 점 구오 퍼센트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주식 물량이 극히 적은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엘지유플러스에 대한 높은 신뢰와 강한 매수 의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또 다른 대표적인 통신 고배당주인 케이티 역시 외국인 투자자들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십구일 이후 무려 아홉 개월여간 외국인 한도소진율 백 퍼센트를 유지하며 매수가 불가능한 품절 대란을 겪고 있습니다. 사 점 오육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로 고배당주 상위권에 꾸준히 이름을 올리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투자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때 해킹 사태 여파와 삼 분기 배당 미지급 등으로 주가가 부진했던 에스케이텔레콤도 외국인 투자자들의 시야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달 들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십팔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는 등 다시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며 장기적인 배당 가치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통신주뿐만 아니라 은행, 증권 등 금융업종 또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집중 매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금융업종은 전통적으로 고배당 정책을 유지해왔으며 최근에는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과 주주 환원 정책 강화 기조의 핵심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그 매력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 및 기업은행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달 엔에이치투자증권을 삼백사십이억 원, 기업은행을 백육십억 원 순매수했습니다. 특히 이 두 종목은 각각 육 점 팔일 퍼센트, 칠 점 사삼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배당 수익률을 자랑하며 전날 코스콤체크 기준 상위 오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금융업종의 특성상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며 배당 여력이 충분한 데다가 정부의 주주 환원 정책 강화 움직임이 더해져 기업 가치 재평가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카드, 키움증권, 하나금융지주 배당 수익률 칠 퍼센트를 넘어서는 삼성카드에도 오십사억 원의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었으며 육 퍼센트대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키움증권과 하나금융지주 역시 각각 이십사억 원, 십팔억 원의 외국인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증권업종은 최근 국내 주식시장의 활황세에 힘입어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어 배당과 함께 주가 상승 여력까지 겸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이러한 선별적 배당주 매수 흐름은 단기적인 현상이 아닌 것이 경제 환경 변화와 정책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장기적인 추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국내 증시가 가진 저평가 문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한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본격화될 경우 배당 확대 및 주주가치 제고 노력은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이는 곧 외국인 투자자들의 고배당주 선호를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국내 개인 투자자들도 이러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분석하고 투자 전략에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주가 상승만을 쫓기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배당 능력, 그리고 주주 환원 정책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가치 투자 및 배당 투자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는 시점입니다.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통해 시장의 변동성에 대한 방어력을 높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는 현명한 투자 접근 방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